달콤하게 속삭여준 지친 내 맘 달래주던 그 말, 그 말, 난 너 없이는 안 된단 말. 더 이상은 참지 못할 그 말을 그리워하다 그만 그만 외로움에 익숙해져. 아무 이유 없이 늘 안아주던 그대 나는 잘해준 게 하나 없는데 이제 나는 점점 잊혀져가 벌써 내일 보자 아쉬워했던 그날도 눈 감으면 문득 내게 찾아와 나도 모르게 또 나도 모르게 또 감아본다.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?
네.
아무 이유 없이 날 안아주던 그대 나는 미안한 게 너무 많은데 이제 나는 점점 잊혀져가 벌써 내일 보자 아쉬워했던 그날도 눈 감으면 문득 내게 찾아와 나도 모르게 또 나도 모르게 또 눈 감아보지만 꿈이라는 걸 다 알지만 깨고 싶지 않아. 이렇게라도 난 널 이제 나는 점점 그리워져 벌써 이유 없이 짜증냈던 그날도 눈 감으면 내게 찾아와. 나도 모르게 또, 나도 모르게 또 눈 감아본다. 달콤하게 속삭여준 지친 내 맘 달래주던 그 말, 그 말, 난 너 없이는 안 된단 말.
감사합니다. 오늘 육성재 팬미팅 Exhibition Look Closely를 위해 오신 <laughs> 멜로디 여러분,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주말 동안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라이브로 시청해주신 모든 팬분들, 멜로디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모두 행복만 하세요. 알겠죠?
네.
고마워요.
고마워.
빠이빠이.